우리 다 함께 6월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서 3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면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린 성령 강림주일을 기념하여 두 주 동안 성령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령님이 누구신가? 성령님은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가? 성령 충만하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는가와 같은 것들을 신구약 성경을 살피면서 아주 일부지만 성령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다시 소선지서 스가랴서로 돌아와서 스가랴서를 한 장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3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해석의 어려움이 있지만 스가랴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학개와 달리 스가랴는 스가랴서를 통해서 그 당시 성전 재건과 또 신앙 회복 운동을 하던 돌아온 유대인들에게 끊임없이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그들의 체념 섞인 자괴감으로부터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부터 그들을 일으켜 세우고 그들을 격려하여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스가랴의 역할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지치고 인간적으로 피곤한 동료들에게, 동포들에게, 또 무기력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환상과 신탁을 통해, 비전과 오라클을 통해 그들을 끊임없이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이 스가랴가 행했던 사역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8가지 환상 가운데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관한 환상이 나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어떻게 낙심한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느냐? 다른 선지서에서도 그런 것처럼 먼저는 환상이고 비전이고 또 하나는 신탁, 오라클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그들에게 전하고, 그러니까 비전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탁을 전함으로써 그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탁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언자들이 쓰는 방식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아모스가 크게 신탁과 환상으로 구성된 내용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유대인들에게 전했고, 이제 스가랴도 마찬가지로 환상과 신탁을 전하는 겁니다. 1장부터 6장까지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환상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7장부터 14장까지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신탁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스가랴가 세 번째 환상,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실존하는 인물, 자기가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인물이 환상 가운데 등장한 겁니다. 왜 스가랴서의 3장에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등장했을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건 뭔가를 질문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에서 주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본문에 보면, 환상에 보면 여호수아가 지금 어디 서 있냐? 오늘 3장 1절에 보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상의 재판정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고 그의 오른쪽에서 마치 검사가 막 논고를 하듯이 여호수아를 공박하고 있는 겁니다. 3장 1절로 5절에 보면 법정에 서 있는 여호수아를 보여줍니다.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천상의 법정에 서 있는데 그는 마치 죄수처럼 더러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그를 공격합니다. 뭐라 공격합니까? 너는 그렇게 더러운 옷을 입고 네가 대제사장으로서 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엉망진창인 대로 있느냐? 이렇게 고소하고 비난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천상의 법정에 서 있는데 죄수처럼 더러운 옷을 입고 말없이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등장하는 아람어 이름 여호수아와 예수와 헬라어로는 예수라고 하는 말과 동의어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가 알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이름이지만 이것은 결국 예수님의 이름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형식의 이름 여호수아, 예수와 예수라고 하는 말은 다 같은 뜻, 아버지는 구원하신다, 아버지께서 구원하신다, 야훼께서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스가랴에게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를 보여주었다, 천상의 법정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이제 종교 재판을 받고 정치적 재판을 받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스가랴가 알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주전 538년경에 스룹바벨과 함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유다로 돌아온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입니다. 스룹바벨이 정치 지도자라고 한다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종교 지도자인 겁니다. 근데 그가 왜 더러운 옷을 입고 천상의 법정에 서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기 위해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 스가랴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한 상태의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선택한 주님의 도구라고 인정하시고 도리어 사탄을 책망하시는 모습이 3장 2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3장 1절로 4절 말씀에 보면 지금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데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를 고발하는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근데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불에 그슬린 나무 조각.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캠프파이어를 하거나 뭐 파이어 피트를 하거나 보면 나무에 불을 붙이고 장작에 불을 붙여서 이게 다 타고 열과 뭐 이런 에너지를 주고 그러면 괜찮은데, 나무가 막 젖어가지고 잘 불에 붙지 않고 칙칙거리다가 그냥 타고 말면 그건 숯불도 안 되고 아무짝에도 도움이 없는 정말 쓸데없는 나무가 되고 맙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천상의 법정에 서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표현한 내용이 뭐라는 겁니까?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러분, 오늘 이 3장 3절에 나오는 2절에 나오는 이 표현을 우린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이 표현은 마치 대제사장 여호수아 환상 가운데 있는 그 존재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순결하고 아주 탁월하고 고매한 인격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존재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문제가 많고 연약함과 실수가 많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문제 많아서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갔고 그 전에 앗수르에게 공격당하고 이런 어려움을 가진 이 사람들, 이 유대인들이 지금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선택했다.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사탄을 책망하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치 불에 그슬린 나무 같아요. 타다만 나무 같아. 우리는 보잘것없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고생하고 노예 생활하고 그러던 존재 같아요. 처음 출애굽할 때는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할 때 그 당시에 히브리 사람, 히브리어라고 불렸던 그 존재들은 400년이 넘도록 노예 생활하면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존재 아니었습니까? 노예 근성이 뼛속까지 들어간, 피에 흐르는 게 노예 근성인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여 출애굽시켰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시고 그들이 그곳에서 나라를 세우게 하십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 머리로나 우리 감정으로나 우리 경험으로는 납득도 되지 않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와 사랑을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들려줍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를 통하여 보여주는 예수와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겁니까?
백성들의 죄를 짊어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죄가 용서받았다고 선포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오늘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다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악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 앞에 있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계신 겁니다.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침뱉음을 받고 조롱과 멸시를 당하면서 우리가 당할 모욕과 우리가 당할 고난과 우리가 당할 핍박을 그분이 다 받고 죄값을 치르면서 돌아가신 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스가랴서 3장에 나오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를 가리켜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나무라고 하면서 그에게 뭐라 그럽니까? 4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모든 죄를 다 제거하고 이젠 더러운 옷 벗고 아름다운 옷 입혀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누리는데 이것은 내가 거룩한 행위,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하고 구제를 하고 이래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망극하신 은혜로, 정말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하나님께서 내 죄를 다 제거해 버리시고 나에게 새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구원에 관한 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구원에 관한 한 우리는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정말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그 감사함에서 비롯된 선한 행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이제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힙니다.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러분, 관은 누가 쓰는 거예요? 옛날에 임금은 왕관을 쓰고요. 고관대작은 사모관대를 쓰고 이렇게 관을 쓴다, 모자를 쓴다라고 하는 건 그의 권위를 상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관을 썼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옷만 입은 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나의 고난과 고통을 변하여 그것이 화관이 되게 하시고 나에게 그 아름다운 화관을 씌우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여호수아 대제사장 환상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더러운 옷 벗기고 관을 씌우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제사장 여호수아 환상을 통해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신 게 있어요. 그것이 바로 6절과 7절이에요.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첫 번째 주신 말씀이 뭐냐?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결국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길을 걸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주신 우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을 지키면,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로 상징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러운 옷 벗기고 아름다운 옷 입히고 관을 씌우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요구한 건 뭐라고요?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 하나님의 길, 골고다의 길, 야훼의 길을 걸어가라는 거예요. 이것을 표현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이 말이죠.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어요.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가 되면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그 규례를 지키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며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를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을 순종하고 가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지키시고 왕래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타내겠다는 거예요. 오늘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요구한 건 솔선수범하며 스스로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 권위와 자유와 또 진리를 지키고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했으니까 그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게 돼요. 아니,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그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높일까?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받은 은혜를 보답할까 하면서 이 주님이 말씀하신 도와 규례를 지키고 행한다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8절로 10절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불타다가 남은 나무 쪼가리 같은 그 타다 마는 나무에서 어떻게 싹이 납니까? 어떻게 순이 나는 거예요? 이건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것은 마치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변하여 군대가 되는 것처럼, 생기가 들어가서 생명이 돼서 큰 군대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바벨론에 70년이나 끌려가서 포로 생활하고 정말 천대받고 어려움 당하고 힘들고 좌절, 낙심, 패배감 뭐 이런 걸로 충만했던 유대인들이 돌아와서 솔로몬 성전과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되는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타다 남은 나무 같은 그곳에다가 새순을 자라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며 불같은 고난을 통과하고, 그리고 사람들 눈에는 저주받아 죽는 것이야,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거야. 저 십자가는 유대인들이 볼 때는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것이고 헬라인이 볼 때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여신 것처럼 바로 그 불타남은 나무 조각 같은 곳에서 새순이 자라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고 부끄러운 것 같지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생명을 얻고 새로운 존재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날마다 은혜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는 이유는 뭐죠? 내가 비록 타다 남은 나무 조각 같아요. 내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관을 씌우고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불타 남은 나무 조각 같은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새싹이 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새싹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스가랴가 보고 있는 이 환상들은 결국 뭘 말하는 겁니까? 이제 1장부터 6장에 나오는 환상들을 통해 7장부터 14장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신탁, 오라클을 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것을 전하고 그것을 들음으로써 유대인들이 힘을 내고 자기들에게 맡겨진 이 성전 재건과 신앙 재건이라고 하는 것을 완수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격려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나는 불타남은 나무 조각 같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생명력도 없어. 나는 보잘것없어. 나는 연약해. 나는 무능력해. 여러분 혹시 그렇게 자포자기하거나 자기 비하하거나 자기 학대하고 계시진 않은지요? 여러분이 누구냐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누구냐는 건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나에게 주님의 은총이 임하면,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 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주님 힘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을 통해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과 새로운 역사를 바라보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라고 하는 인물을 상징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도와 규례를 지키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이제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신 것처럼 주님의 놀라운 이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도록 충만히 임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정한 평화와 번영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따라 사는, 말씀으로 가는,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신 예수님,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바라보며 스가랴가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과 은혜를 경험하고 깨달은 것처럼 저희도 예수님을 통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예수님을 통해 주신 놀라운 구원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불타버린 나무 조각에서 새순이 솟는 것과 같은 놀라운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전하고 나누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